어둠 속 네즈코는 거대한 철문 앞에 섰다. 문엔 단단한 자물쇠가 걸려 있었고 차가운 기계음만이 요란하게 울려 퍼졌다. 힌트를 찾지 못하면 죽는다. 낡은 스피커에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네즈코의 숨결이 얼어붙었다. 벽 한쪽 거울 속 일그러진 그림자가 그녀를 노려보았다. 거울 속 내 모습이 아닌 진짜 너를 봐라. 바닥에 놓인 모니터가 깜빡이며 심박수를 표시했다. 심장 소리로 암호를 해독하라. 네즈코의 심장 박동이 점점 빨라졌다. 심박수가 120을 넘으면 함정이 작동한다. 빨간 경고등이 덜컥거리며 위협을 더했다. 천장에서 물방울이 떨어졌다. 네즈코는 숨을 멈추고 눈을 질끈 감았다. 너의 두려움이 길을 만든다. 벽이 갈라지며 은밀한 틈새 문이 모습을 드러냈다. 네즈코의 거친 숨소리가 복도를 가득 채웠다. 거친 숨소리로 결정을 내려라. 콘크리트 벽에 붉은 드리핑 페인트로 적힌 글귀가 빛났다. 너 자신을 믿어라. 네즈코는 고개를 들어 글씨를 뚫어져라 바라보았다. 테이블 위에 흩어진 글자판이 놓여 있었다. 마지막 퍼즐, 너의 이름을 써라. 네즈코는 떨리는 손으로 첫 글자를 완성했다. 디지털 타이머가 10초를 표시하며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 틱, 탁, 틱. 문이 천천히 열리자 눈부신 환한 조명이 터져 나왔다. 네즈코는 눈을 가볍게 찡그리며 빛 속으로 한 걸음을 내디뎠다.
문 안엔 반짝이는 케이크와 알록달록 풍선이 가득했다. 스피커가 장난스럽게 울려 퍼졌다. 내 죄는 몰래 야식 케이크를 훔쳐먹은 죄다. 네즈코는 어이없다는 듯 케이크 한 조각을 집어들고 작게 웃으며 입속으로 가져갔다.